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laughs> 꽃이 펴, 꽃이 펴. <laughs> 가득해가지고 꽃이 펴. 이게 웬일이야. 묵은 씨앗을 샀나? <laughs> 꽃이 펴, 꽃이 펴. 이거 얼른 김치 담아야 되겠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원 농약을 안 하니까 이 모기 같은 거 날아드는 것 좀 봐. 아이고 <laughs> 꽃이 펴. 이게 웬일입니까? 웬일입니까? 아이고 이 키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40cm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마상에나. <laughs> 와, 지금 일주일 만에 왔어요. 아이고 세상에나. 뭐 생강은 뭐 날 생각을 안 하네. 아, 근데 이제 호박은 지가 다 파먹고 한두 개가 살아서 존재하는 것들만 이렇게 군데군데 났네요. 저렇게 지가 다 파먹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호박이 나네. 아, 좋아 좋아. 여하튼 좋아. 아이고 세상에, 쥐가 어떻게 농약을 안 하는 데니까 이 쥐약을 놔야 되려나 봐요. 세상에나 이 상춘이 뭔 이제는 커가지고 풀과 함께. 와, 대단합니다. 이거 어찌 다 먹는데야. 우리 당원 동지들이 옆에 있어야 갖다 주지. 음에 어쩌고 이렇게만 해서. 아이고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이게요 지금 40cm 정도 됩니다. 이게 이렇게 보여도 여기 이거 이래서 그렇지. 와, 이거 보실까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어? 이렇게 이렇게 큰데 40cm가 되지 지금. 이야, 아무튼 이거 부지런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신난다. Thank you. 감사합니다.